안녕하세요, 징글맨입니다. 오늘 보여드릴 제품은 네, 오늘 보여드릴 제품은 요괴메달 제로 엑스트라 온다네 온다네 마이가 온다네 반다이 정품 제품입니다. 네, 요괴메달 전 이십 종이고요. 제트메달이 열다섯 종 있고 고전메달이 다섯 종 있는, 네, 이천십오 년 칠월에 나온 제품입니다. 한 팩에 두 개씩 들어가 있는데 저번에는 도둑보따리를 했는데요. 오늘은 바로 연, 연기, 연기가, 연귀가, 네, 연기가 마귀가 된 모습, 연귀괴입니다. 네, 얘 마귀족이죠. 마귀족이고 고전 메달인데요. 네, 이렇게 나쁘건데, 그러니까 원래 연기가 마귀, 네, 마귀족으로 됐죠. 그래갖고 이제 얘가 고전 메달인데 원래 마귀가 괴가 붙은 겁니다. 자, 그러면 일단 먼저 요괴워치 화이트 타입을 누르면 소리가
그게 아니야. 그게 아니야.
그게 아니냐 막 소리가 안 나요. 근데 이게 주변에 없어요. 소리 나겠죠. 자, 자, 연귀, 괴, 연기괴 소환.
엘라 엘라 카이.
근데 엘라 엘라 원래 이름은 엘라 엘라입니다. 근데 괴가 일본어랑 카이죠.
엘라 엘라 카이.
카이, 네, 엘라 엘라가 카이가 된 모습입니다. 이렇게 된 모습인데요. 자, 이렇게 연귀, 괴, 마귀족 이렇게 있었습니다. 그만 지금까지 징글맨, 아 맞다. 그리고 죄송합니다. 그리고 패턴 다 채워있어요. 첫 번째 칸 다 채워져 있고요. 그리고는 일공일공 일공이 공일공일 한 다음에 큐알코드는 이렇게 케이 이백사십이 번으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요괴 메달랜드에서 스캔하셔서 등록하시면 포인트를 쌓으셔서 캠페인 때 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맞습니다. 그러면 지금까지 연귀 괴와 함께하는 징글맨 티비였습니다. 안녕히 계세요.